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 13장에서 16장까지입니다. 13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벨론에 내려진 판결이다. 벌거숭이 산에 깃발을 올리고 소리를 높이고 손짓으로 그들을 불러 귀족들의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라. 나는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정병들에게 명령했다. 내 용사들을 불러서 내 노여움을 풀게 했다. 그들은 의기양양하며 사기가 충전해 있다. 산 위에서 울려퍼지는 저 소리는 많은 백성이 모인 소리 같구나. 나라들이 떠드는 저 소리는 여러 민족이 모인 소리 같구나. 망군의 여호와께서 전투를 위해 군대를 사열하신다. 그들은 먼땅 하늘 끝에서 온다. 여호와와 그분의 진노의 무기가 온 땅을 파괴하러 온다. 슬피 울라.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 전능하신 분이 오시면 파멸뿐이다. 그러므로 모든 손이 축 늘어지고 모든 사람의 마음이 녹아내릴 것이다. 그들은 공포와 고통과 범민에 사로잡히고 해산하는 여인이 몸을 뒤틀듯 괴로워할 것이다. 사람들이 혼비백산에 동료를 쳐다보는데 그 얼굴들이 모두 벌겋게 달아올라 있다. 보라, 여호와의 날이 온다. 처참한 그날, 진노와 맹렬한 분노로 얼룩진 날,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죄인들이 그 땅에서 몰살되는 날이 온다. 하늘의 별과 별자리들이 빛을 뽐내지 못하며 해가 해가 떠올라도 어두컴컴하고 달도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다. 내가 세상의 죄악을 처벌하고 악인들의 사악함을 징벌하겠다. 잘난 체 하는 사람들의 거만함을 끝장내고 무자비한 사람들의 오만함을 낮추고야 말겠다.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드물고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만들어버리겠다. 그러므로 내가 하늘을 흔들어 놓겠다. 그러면 땅도 흔들려서 그 자리에 있지 않을 것이다. 그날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노여워하시고 진노를 불태우시는 날이다. 그들은 쫓기는 노루처럼 모는 사람 없는 모는 사람 없는 양떼처럼 제각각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고 뿔뿔이 자기 고향으로 도망치다가 발각되는 대로 찔려 죽고 잡히는 대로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이 보는 데서 갈기갈기 찢겨 죽고 그들의 집은 빼앗기며 그들의 아내들은 겁탈을 당할 것이다. 보라, 내가 메대 사람들을 성, 선동해 바벨론을 치겠다. 그들은 은음 같은 것에는 관심이 없고 금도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활을 쏴 젊은이들을 쓰러뜨리면서도 갓난아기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아이들을 동정하지도 않는다. 왕국들 가운데 가장 영화롭고 갈대아 사람들의 영광과 자랑거리인 바벨로는 하나님이 정복시켰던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것이다. 그곳은 영원히 인적이 사라지고, 제대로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아라비아 사람도 그곳에 천막을 치지 않고, 양치기들도 그곳에 양들을 쉬게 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에 들짐승들이 그곳에 누워 쉬고, 사람이 살던 집에는 맹수들로 가득 차고, 부엉이들이 깃들어 살고 있는 들양들이 그곳에서 뛰어다닐 것이다. 부엉이들이 깃들어 살고, 들량들이 그곳에서 뛰어다닐 것이다. 바벨론 사람들이 살던 궁전에서는 자칼들이 울부짖고, 호화롭던 왕궁에서는 늑대들이 울 것이다. 그때가 다가오고 있고, 그날은 미뤄지지 않을 것이다. 14장 여호와께서 야곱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들의 땅에 평안히 자리 잡게 하실 것이다. 낙은 애들이 그들과 어울리고 야곱의 집에서 함께 살게 될 것이다. 여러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다 그들이 있던 곳으로 보내줄 것인데 이스라엘의 집은 여우와의 땅에서 그들을 남종과 여종으로 삼을 것이다. 그래서 자기들을 사로잡았던 사람을 사로잡고 자기들을 압제하던 사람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아픔과 불안과 내가 당해야 했던 심한 노동에서 내게 쉼을 주시는 그 날에 너는 바벨론 왕을 비고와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 노래할 것이다. 웬 일이냐 폭군이 없어지다니 그남폭함이 사라지다니 여호와께서 악당들의 막대기와 지배자들의 귀를 부러뜨리셨구나. 화를 내면서 백성들을 쉬지도 않고 치고 봤더니 분을 내면서 민족들을 무자비하게 굴복시키더니 이제 모든 땅이 고요해지고 평온해져서 환호성을 터뜨리는구나. 심지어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를 보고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하는구나. 내가 쓰러져 누워버렸으니. 아무도 우리를 베러 올라오지 않겠구나. 저 아래 무덤으로 내가 오는 것을 맞으려고 흥분에 휩싸여 있구나. 한때 세상을 통치하다가 죽은 사람들의 유령을 깨우고 각 나라의 모든 왕들을 보좌해서 일어나게 하는구나. 그들이 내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너도 역시 우리처럼 약해졌구나. 너도 우리와 같은 신세가 됐구나. 내 의기양양함이 내 하프소리와 함께 무덤으로 내려갔으니, 내 아래에, 내 아래에 깔린 것은 구더기들이고, 내 위에 덮인 것은 지렁이들이로구나. 웬일이냐, 새벽의 아들, 새뼈라. 내가 하늘에서 떨어지다니. 민족들을 무찌르던 내가 땅에 처박히다니. 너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겠지, 말했었지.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에 내, 내 보좌를 높이 세우겠다 북쪽 끝에 있는 신들의 신들의 회의 장소인 산꼭대기에 내가 앉겠다 내가 구름 꼭대기 위로 올라가서 가장 높으신 분과 같아지겠다 그러나 결국엔 너는 저 아래 무덤으로 구덩이의 맨 밑에까지 내려가고 있구나. 너를 보는 사람들은 너를 가만히 쳐다보면서 곰곰이 생각할 것이다. 이 사람이 과연 땅을 뒤흔들고 여러 나라를 떨게 하던 그 사람인가? 황무, 세상을 황무지로 만들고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포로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지 않던 그 사람인가? 다른 모든 나라의 왕들은 자기 무덤에 명예롭게 누워있는데, 너는 마치 엮겨온 오물처럼 무덤도 없이 던져졌구나. 너는 마치 짓밟힌, 시, 짓밟힌 시체처럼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 속에 뒤덮여 있다가 구덩이 속 돌틈으로 던져졌구나. 너는 내 땅을 망쳐놓고 내 백성들을 죽였기 때문에 선왕들과 함께 묻히지도 못하는구나. 악한 사람들의 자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않을 것이다. 그 조상들의 죄를 물어 그 자손을 학살한 곳을 마련해 두어라. 그들이 일어나 땅을 상속하고 세상을 자기 성읍들로 채우지 못하도록 말이다. 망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일어나 그들을 치겠다. 바벨론이라는 이름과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 그 자손과 후손을 잘라내 버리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가 또그 곳을 고슴도치가 살 곳과 무릉덩이로 바꿔 버리겠다. 내가 멸망의 빗자루로 바벨론을 쓸어 버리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해 말씀하셨다. 기필코 내가 계획한 대로 되고 내가 작정한 내가 작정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아시리아를 내 땅에서 산산조각 내고, 내 산에서 그를 짓밟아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가 이스라엘에게 씌운 명예가 풀어지고, 풀어지고, 멍해가 풀어지고, 그가 그들의 어깨에 지운 짐이 벗겨질 것이다. 이것이 온 땅을 향해 세워 놓은 계획이다. 이것이 온 나라들을 향해 펼친 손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작정하셨는데 누가 회방을 놓겠느냐? 그분이 손을 펼치셨는데 누가 그 손을 접게 하겠느냐? 이것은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선포된 판결이다. 모든 블레셋 사람들아, 너희를 내리쳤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마라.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오고 그 열매가 날아다니는 불뱀이 될 테니 말이다. 급빈자들은 배불리 먹고 빈곤한 사람들은 편안히 몸을 눕히겠지만 내 뿌리는 내가 굶겨 죽이고 남은 사람마저도 죽여버리겠다. 성문아, 통곡하라. 성읍아, 울부짖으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소멸되라. 북쪽에서 대군이 흙먼지를 일으키며 내려오는데 아무도 그 대우에서 떨어져 나온 사람이 없구나. 블레셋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을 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고통당하는 백성들은 그리로 와서 피할 수 있다. 라고 말하라. 15장. 모압에 내려진 판결이다. 알이 유린 당하던 그 밤에 모압이 망했다. 길이 유린 당하던 그 밤에 모압이 망했다. 모압이 신전과 디본 산당으로 올라가서 울고 느보와 메드바를 위해서 통곡하는구나. 모두 머리를 밀고 수염을 깎는구나. 길가에서는 사람들이 삼배를 두르고 지붕과 광장에서는 모두들 통곡하며 주저앉아 울고 있구나. 헤스본과 엘르알레가 울부짖는데 그 목소리가 야하스까지 들리는구나. 그러므로 무장한 모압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어서 넋이 나가 버렸다. 모압을 보니 내 마음이 우는구나. 모압의 피난민들이 소할까지 에글라 에글랏 슬리시아까지 도망치고 울면서 루힛 고개로 올라가는구나. 호로나 임길에서 그들이 괴로워서 소리를 지르는구나. 니무림의 물은 말라서 사막이 되버렸고, 풀들은 시들어서 풀밭이 사라지고 푸르름이 더 이상 남지 않았구나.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들이 벌어 자기들이 벌어 쌓아놓은 재물을 갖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고 있다. 그들의 울부짖음은 모압 경계를 따라 메아리치고 그들의 통곡 소리는 에글라임까지 들리고 그들의 아우성 소리는 부엘엘 부엘엘림까지 미친다. 디몬의 물은 피로 가득하다. 그러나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하겠다. 모압의 피난민들과 그 땅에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사자를 보내겠다. 16장 그 땅의 지배자에게 양들을 보내라. 셀라에서 광야를 거쳐 딸 시온의 산으로 양들을 보내라. 퍼덕거리며 떠도는 새처럼 둥지에서 떨어진 새끼 새처럼 모압의 여인들은 아르논 나무터에서 서성거리고 있다. 조언해 주고 중재해 주어라. 한낮에는 밤처럼 내 그림자를 들이워서 쫓겨난 사람들을 숨겨주고 피난민을 그림자 밖으로 몰아내지 마라. 모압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내게 머물게 해주어라. 너는 그들에게 그들을 유린하는 사람들로부터 숨을 피난처가 되주어라. 그렇다. 폭력이 끝나고 파괴가 멈추고 짓밟는 자가 이 땅에서 사라질 때 인재함으로 보좌가 세워지고, 다윗의 장막에서 나온 한 사람이 신실함으로 그 위에 앉을 것이다. 그는 공의를 구하고 지체하지 않고 정의를 행할 것이다. 우리는 모압이 교만하다고 들었다. 그 찌릿듯한 교만과 자금, 자긍심과 우쭐거림과 오만함, 그러나 그 자랑거리들은 허풍이다. 그러므로 모압 사람들이 통곡하는구나. 모두가 모압을 두고 통곡하는구나. 길하레셋에서, 먹, 길하레셋에서 먹던 건포도 빵을 생각하며 슬피 울며 괴로워하고 있구나. 헤스본의 들판과 신마의 포도나무가 시들어 버렸기 때문이다. 한때 그 가지가 아세레까지 뻗어 뻗어나가 광야로 퍼져나갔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 너머까지 뻗어나갔었는데, 여러 나라 군주들이 포도나무들을 짓밟아 버렸다. 그래서, 그래서 야셀이 신마의 포도나무를 두고 울 때, 나도 함께 울고 있다. 헤스보나, 엘르알레야 내가 눈물로 너를 적시는구나. 다 익은 내 여름 열매와, 내 수확물을 보고 기뻐 외치던 소리가 그쳤구나. 가수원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져 버렸고 포도원에는 노래 소리나 환호성이 울려 퍼지지 않고 포도주 틀에는 포도 밟는 사람이 없구나. 내가 그 환호성을 그치게 했다. 그래서 모압 때문에 내내 내 내장이 하프처럼 떨어지고 하프처럼 떨리고 길하레셋 때문에 내 창자가 뒤틀린다. 모압 사람들이 산당에 올라가 얼굴을 비쳐도 몸만 피곤해질 뿐이고 성소에 들어가서 기도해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미 오래 전에 모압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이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머슴으로 고용된 기한처럼 (3년) 안에 모압의 영화로움과 그 많은 주민들이 모두 치욕을 당할 것이며 결국 살아남은 사람도 아주 적고 보잘 것 없을 것이다 아멘.